남편 차에서 발견한 여자 스타킹의 정체. 남편 차를 청소하다가 조수석 밑에서 뭔가 만져졌습니다. 꺼내보니 새 스타킹이었어요. 뜯지도 않은 새 것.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. 결혼 30년 동안 한 번도 의심 안 했던 남편인데 손이 떨려서 남편한테 바로 전화를 걸었습니다. 여보, 당신 차에 스타킹이 왜 있어? 남편이 당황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
아, 그거.
역시 뭔가 있구나. 누구 거야? 솔직하게 말해봐. 그때 남편이 급하게 말했어요.
여보, 그거 내 거야. 내가 신는 거라고.
뭐라고요? 집에 돌아온 남편은 황급히 스타킹 포장을 뜯더니 직접 신기 시작했습니다.
이게 겨울에 야외 작업할 때 얼마나 따뜻한지 알아? 내복보다 훨씬 낫다고.
남편이 스타킹 신은 다리를 내밀며 자랑스럽게 말했어요. 그 순간 웃음이 터져나왔습니다. 의심해서 미안하기도 하고 남편 모습이 웃기기도 하고. 여러분, 남편 차에서 이상한 거 발견하면 일단 물어보세요. 오해일 수도 있으니까요.